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신에서 이 마켓워치입니다. 예, 증권 전문 소식인데, 여기에서 마켓워치에서 그 증권사, 예, UBS의 보고서를 토대로 요 내용이 나왔습니다. 아마 인텔 쪽에서 흘러나온 소식 같아요. 요 소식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차트 잠깐만 보고 가시면, 자, 삼성, 이제 같이 보여드릴게요. 같이 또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선주 설명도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삼성전자 본주하고 우선주하고 같은 기간입니다. 같은 기간, 이제 같은 기간이고, 보시면 일단 여러분 그 앞에도 그랬지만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완연한 상승 추세에 있는데 지금 5주선을 깼어요. 5주선을 깼기 때문에 최소한 이번 주, 그리고 보시면 지금 10주선 검정색입니까? 예, 요 10주선까지도 거리가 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조금 열어두시는 게 마음이 좀 제가 봤을 때 편하다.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큰 폭의 가격 조정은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요 정도 기간 조정 성격의 요 정도 어떤 얕은 가격 조정은 여러분 주가는 항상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서 조금 느긋하게 보셔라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요겁니다. 예. 마켓워치에서 나온, 예, 소식이고요. 자, 인텔이 TSMC를 추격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파운드리 분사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인텔 내부 외부에서 이 소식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삼성전자도 이야기도 같이 한번 하면서 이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인텔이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에서 TSMC하고 삼성전자에 맞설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파운드리 사업부를 별도 회사로 분사할 수 있다, 이런 지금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자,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부 분사가 현실화된다면 미세공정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전자만, 미세공정입니다. 미세공정에서 삼성전자만 자체 반도체 설계와 고객사 제품 위탁 생산을 동시에 진행하는 회사가 되는데, 수주 측면에서 좀 불리한 상황이 놓일 가능성이 거론이 됩니다. 그래서 인텔이 분사를 한다면 삼성전자도 시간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이죠. 예, 증권 전문지 마켓워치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따르면 증권사 UBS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인텔이 파운드리 사업 모델을 계속 추진해 나가기 위해서 반도체 제조 사업을 본사에서 분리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현재 사업부 형태로 남아있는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를 별도 법인으로 분사를 해서 인텔의 자체 브랜드 반도체와 독립 주체로 운영할 수 있다. 이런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UBS는 인텔이 그동안 쏟아부은 투자를 고려하면 파운드리 사업에서 손을 떼기는 이미 늦었다. 자, 이러한 전망이 나오면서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분사 말고는 답이 없다. 몇 년 전에 파운드리 사업 검토하다가 그때는 드랍을 한 거고, 지금은 이미 인텔이 여러분 지금 투자를 얼마나 많이 진행을 했냐면 현재 오하이오주하고 애리조나주 두 군데 각각 200억 달러, 지금 우리나라 돈 한 26조 이상이죠. 각각입니다. 오하이오하고 애리조나에 지금 한 25조, 26조 정도 투자를 벌여놨고요. 거기에다가 독일 공장에 300억 유로입니다. 300억 유로면은 한 42조 요 정도 되죠. 요렇게 지금 투자를 확정 지어 놨어요. 투자 금액만 거의 100조 가까이 지금 파운드리를 확정을 지어 놓은 상태에서 드랍할 수는 없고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려고 하니까 수주는 안 되고, 그래서 결국 분사하는 방향으로 거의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사업에 TSMC하고 삼성전자보다 늦게 진출한 만큼 지금 반도체 생산 능력을 단기간에 따라잡지 못하면 승산이 없다는 그런 판단하에 이렇게 대량으로 투자를 들어간 것 같아요. 다만 인텔이 이제 PC, 그 다음에 서버용 CPU 시장에서 부동의 글로벌 1위 기업이라는 점이 지금 파운드리 사업 확대에 인텔도 상당히 걸림돌이 됩니다. 최근에 인텔이 어디까지 영역을 넓히려고 합니까? GPU까지 사업 영역을 지금 확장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AMD하고 걸리죠, CPU, 그 다음에 이제 애플하고도 걸리죠, 엔비디아 GPU하고 걸리죠, 퀄컴, 이런 파운드리 업계 최대 어떤 고객사로 꼽히는 그 반도체 설계 기업은 모두 인텔과 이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지금 경쟁 관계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경쟁사의 실적을 늘리거나 기술이 유출될 위험성을 안고 인텔 파운드리의 반도체 생산을 맡기는 일은 고객사 입장에서 다소 꺼려지는 일이죠. 그래서 UBS는 인텔과 경쟁하는 이 반도체 기업이 인텔 파운드리를 전적으로 신뢰하기 어렵다. 결국 파운드리 사업을 별도 회사로 분리하는 일이 필수적이다. 당연히 삼성전자도 이 부분에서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텔 파운드리 사업을 별도 회사로 분리를 해서 본사와 사업적 교류를 차단하고 고객사 반도체 위탁 생산에 더욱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역시 제가 뭐 얼마 며칠 전에도 영상을 찍었지만 삼성전자 역시 지금 파운드리 분사 가능성이 꾸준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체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이 인텔과 비교해서 지금 여러 가지 그 좀 경쟁력, 우리가 이제 그 인텔은 상당히 고객사 유치하기가 우리보다 더 힘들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근데 지금 우리도 퀄컴, 그다음 애플하고 지금 경쟁 관계에 있기는 있습니다. 자, 반도체 미세공정 기술력이 지금 TSMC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거의 비슷한 수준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사 수주에 뒤처지는 이유 가운데 하나로 이 파운드리 설계 기업이 같은 사업 부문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이 됩니다. 아마 애플도 뭐 가격 좋고 다 좋아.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하고 경쟁 관계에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 분할 시나리오가 본격적으로 만약에 논의가 시작되고 이제 그게 나오기 시작하면 자연히 삼성전자의 사업 재편 가능성도 업계에서 주목을 끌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데요. 근데 문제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자, 삼성전자하고 인텔 파운드리 사업부 독립의 최대 걸림돌은 뭐냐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머니. 투자 재원이 지금 가장 큰 이제 걸림돌을 꼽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파운드리 사업 특성상 막대한 시설 투자가 꾸준히 이루어져야 하는데 아직 위탁 생산 실적만으로 초기 투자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불가능한 시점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이제 두 회사 모두 충분한 재원을 확보하면 이 파운드리 사업부 독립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히고는 있습니다. 참고로 자, 팻 겔싱어 인텔 CEO는 그 과거에 대만 디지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반도체 설계 기업 및 파운드리 사업 분리를 통해 고객사의 신뢰도를 높이겠다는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인텔은 이미 파운드리 쪽 분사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자, 인텔이 미국 및 유럽의 TSMC와 삼성전자보다 공격적으로 시설 투자를 진행하는 이유도 분사를 염두에 둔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반도체 공장 초기 투자의 속도를 내면 향후 분사를 추진한 뒤에 비용 부담을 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해놓으면 나중에 돈 들어갈 일이 별로 없다는 거죠. 자, 삼성전자도 작년에 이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2025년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자체 투자 재원을 마련할 만한 수익성 확보를 목표로 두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요건 분사 가능성을 고려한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올해 파운드리 업황이 크게 지금 둔화하고 엔비디아 등 주요 고객사 수요가 TSMC 쪽에 더욱 몰리면서 삼성전자의 수익성 확보나 여러 가지 분사 이런 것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인텔이 계획대로 파운드리 사업 분할을 적기에 만약에 추진한다면 삼성전자가 결국 첨단 파운드리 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고객사와 경쟁하는 입장에 놓여서 반도체 위탁 생산 수주에 더욱 약점을 안게 될 가능성이 향후에 더욱 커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도 결국에는 분사 쪽으로 가닥이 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측과 어떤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